아, 장성 출발.
1128 대기 완료입니다.
보여? 아,
예, 이미 지금 촬영 시작했습니다.
1554 익산역 출발합시다. 전방에서.
예, 1554 열차 익산 열차입니다. 열차!
1452 제동.
여기 가운데도 좀 닦아주십시오. 여기 가운데 이거.
1452 연행. 1452 제동. 1452 연행.
앞에 유리가 나빠가지고.
양호합니다.
완료 수고했습니다. 어구, 양호!
양호.
성행이 아니라 아, 김이 밖에 나서겠어.
이 새벽에 첫 차를 운전하시는 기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어제는 그토록 비가 무섭게 내리더니 오늘 아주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공기도 맑고 장선 두 번째 차를 몰고 또 신선한 공기를 가르면서 달리는 그 군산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좋으십니까?
아, 굉장히 오산리역입니다. 오산리역.
오산리.
오산리역. 벌써 배이삭이 나왔습니다. 아, 오늘서 처음 봤네. 배이삭 나온 거.
아직 8월달도 안 됐는데.
오산리 통과.
네, 통과요.
이 군산선이 예전에는 일본 쪽발이 놈들이 우리나라 호남평야에서 나오는 미곡을 수송하기 위한 수탈의 아픔이 있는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. 군산선은.
군산선.
지금은 이제 여객 열차가 이렇게 달리고 있지만은 예전에는 거의 다 곡물을 실은 화물열차가 다니던 선입니다. 익산에서 오산리역을 지나 저 앞에 보이는 임피역이라고 있습니다. 임피역하고 다음에 또 우리가 정차해야 될 대야역. 대야역이라는 그 정거장 이름 자체도 한문으로 풀이를 하면은 큰 대자에 들판야 해가지고 아주 큰 넓은 들이라는 뜻입니다. 대야라는 여기.
큰 들에서 대놓고 뽑아 먹겠다는 심산으로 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?
그랬죠. 지금도 생각하면 쪽발이를 생각하면 치가 떨립니다. 이 피디님은 뭐 나이가 어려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 당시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1452 양호합니다.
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낚시 지르는 사람도 있군요. 저 앞에 임피역입니다. 그 정거장 그 명칭 간판은 있을 겁니다.
임피역이라 하면 임피 역사 건물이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역 아닙니까? 한국 최고
그렇지요. 임피역하고 여기 임피역 보이시죠? 예. 우리나라 지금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철도 역사 건물이 지금 몇 군데 있습니다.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여기 지금 임피역하고 또 장항선에 청소역이 있고 또 경의선에 신천역이 있습니다.
춘포역도 있습니다. 춘포.
춘포, 전라선 춘포, 예.
전라선 춘포. 삼례 춘포.
거기까지는 몰랐습니다.
여기가 이제 이 군산선에서 가장 유일한 고개가 되지 않습니까?
예, 군산선에
예, 유일한 고개입니다.
여가 또 예전에 지금도 그렇지만은 익산군하고 군산시역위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여기 400R 요 기점으로 해가지고 대야는 군산시로 들어가고, 예전에는 군산시로 들어가기 전에 또 옥구군이라고 그랬죠.
옥구선.
옥구선은 이쪽에 따로 저 군산 비행장 들어가던 옥구선이 있었습니다.
예.
서행 예고
60km.
60km. 대야 정차하고 또 이따가 그 지금 군산 한번 찍고 이따 군산에서 장항 건너가는 그 하굿둑을 한번 촬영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서행 60km.
60km. 그동안 며칠 동안 장항선에 안 왔다가 지금 보름 만에 왔나요? 열흘 정도 됐나?
<laughs>
그동안에 그냥 벼 이상 나온 데가 군데군데 있네. 왜 해제?
서행 이제 후보양호.
어구야.
1554 해야 됩니다.
예, 1554 이상.
일단은 대하 정차했습니다.
예, 대야 정차 잘 알겠습니다. 대야 접근. 당내 주의 정차역.
내주의 3번선 정차요.
출발 정지.
출발 정지.
오늘은 대야역에 여객이 단 2명이 있습니다. 서울로 가출하는 아가씨 같습니다.
1분 늦어버렸습니다.
네?
1분이 늦었습니다. 1분.
늦었습니까?
예.
군산 행복합니다.
어휴.